사람이 기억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역사를 잃어버린다는 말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좀 더 지나치게 나아간다고 한다면 사람이 기억을 잃어버린다는 것은 사랑과 같은 모든 감정을 잃어버린다는 말과 또한 다를 바가 없습니다. 백건우 피아니스트의 아내 윤정희 배우가 현재 알츠하이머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윤정희 배우는 지금 기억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잊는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예 기억을 담당하는 세포들이 사라지는 것처럼 사람으로서 삶을 살아가도록 해주었던 많은 것들이 서서히 윤정희 배우 곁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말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건우 피아니스트의 아내 윤정희 배우는 사람으로서 사람과의 관계, 물질과의 관계 그리고 역사와의 관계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있으며 감정들이 잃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윤정희 배우는 고통 속에 고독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건우 피아니스트는 더 고통스럽습니다. 윤정희 배우와 함께했던 모든 나날들을 얼마 지나지 않으면 온전히 백건우 피아니스트 혼자만 기억해야만 합니다. 윤정희 배우와 함께해서 얻은 결실들 또한 오롯이 백건우 피아니스트만이 간직해야만 합니다. 윤정희 배우는 더 이상 간직할 수 있는 여력이 없기 때문에 윤정희 배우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백건우 피아니스트는 그 짐을 혼자 짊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답습니다. 그래서 가슴이 아픕니다. 더 이상 기억을 함께 공유할 수 없다는 것만으로 가지게 되는 그 수많은 고독 속의 나날들을 지내야 하는 윤정희 배우를 보면서 또 다른 고독 속에 있어야 하는 백건우 피아니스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정희 배우를 사랑하기 때문에 윤정희 배우와 함께 있는 것을 선택합니다. 딸과 함께 있는 윤정희 배우가 10년 동안 잃어지는 기억 속에서 고독을 느끼고 있을 때에 곁에서 백건우 피아니스트 또한 같이 고독해져만 갑니다. 결국 남은 사람이 아니 기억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이 그 기억을 가지고 있어야만 둘의 관계는 이어지게 됩니다. 윤정희 배우가 알츠하이머로 인해서 더 이상 기억을 할 수 없을지라도 백건우 피아니스트가 사랑을 가지고 윤정희 배우를 기억하려고만 한다면, 그 기억을 온전히 간직하려고만 한다면 그들의 사랑은 애답더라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이어질 것입니다. 올해 1월 백씨의 스페인 연주회까지 윤씨가 함께했다. 1월 말 윤씨가 모친상을 당해 먼저 한국에 들어왔고 해외 연주 일정을 마친 백씨가 곧 뒤따랐다. 3, 4월 국내 연주회는 백씨 혼자 소화했다. 3월 쇼팽, 녹턴 전집 발매 간담회에서 그는 아내가 몸이 조금 아프다.
당뇨 치료를 받고 있다. 고만 말했다. 당시 백씨는 윤씨가 국내에서 요양할 곳을 알아보기도 했지만 얼굴이 알려진 탓에 더 불편할까 염려해 자택이 있는 파리에서 돌보기로 마음을 바꿨다고 한다. 백씨의 기획사 빈체로의 송재영 부장은 올해 초부터 백씨 가족들이 윤씨의 투병 사실을 알리는 시기를 고민해왔다. 고 전했다. 윤씨의 삶은 오로지 영화와 남편뿐이었다. 기억은 흐려졌지만 사랑은 바래지 않았다. 요즘에도 40, 50년 전 영화를 찍던 때 일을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이야기한다고 한다. 백씨가 만나러 왔다가 돌아간 뒤에는 유독 힘들어한다고도 했다. 윤씨는 늘 이야기했다. 가족 덕분에 영화를 계속 할 수 있었어요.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늘나라에 가기 전까지 카메라 앞에 서고 싶어요. 윤씨의 최근작은 2010년 이창동 감독의 영화 시다. 만무방 이후 16년 만에 출연한 이 영화로 칸국제영화제 경쟁부문 레드카펫을 밟았고 청룡영화상과 대종상 여우주연상, 프랑스 문화예술훈장 오피시엘을 받았다. 이 감독은 윤씨를 떠올리며 시나리오를 썼다. 주인공 이름도 윤씨의 본명인 미자다. 공교롭게도 극중 미자 역시 알츠하이머를 앓는 인물이었다. 윤씨는 좋은 작품이 있다면 1초도 고민하지 않고 파리에서 날아오겠다 며 연기 열정을 내비치곤 했다. 고 신성일 씨는 생전에 윤씨와 함께 새 영화 제작을 추진하기도 했다. 윤씨는 1967년 영화 청춘극장으로 데뷔해 50년간 영화 330여 편에 출연했다. 문희, 남정임 씨와 더불어 1960년대 여배우 트로이카 붐을 일으키며 국민적 사랑을 받았다. 1974년 영화 공부를 위해 파리 유학을 떠났고 그곳에서 만난 백씨와 1976년 결혼했다.